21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이 시간 진행의 이상진 장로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태국에서 오랫동안 사역하시던 우리 왕 부장님 그리고 마연숙 선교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선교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시청자들에게 한번 본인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왕부장 선교사입니다. 중국에서 5년 사역하고 태국에서 17년 중국인 선교사 훈련 사역을 하고 지금은 한국 제주도에서 다음 세대 청소년들을 세우는 그 다음 세대 사역을 준비하고 있는 선교사, 왕부장 선교사입니다.
네, 사모님.
네.
네.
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마연숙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마연숙 선교사님 그리고 왕 부장님, 태국에서 오랫동안 사역하시다가 이제 지금은 제주도에서 이제 사역을 또 새로운 후기 사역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먼저 이 사역 얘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 간단하게 옛날 옛적에 한국에서 우리 청년 시절 그리고 예수님 어떻게 영접하셨는가 잠깐 얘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5대째, 이제 모태 신앙의 5대째 신앙의 가정에서 자랐는데, 그렇지만 짝퉁 신자였죠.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진짜 25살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네.
그때 주님이 십자가 못 박혀 죽는 그 순간 현장에 제가 함께 보여 십자가 못 박혀 죽었던 그런 확실한 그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고, 그래서 25에 제가 예수님을 만나 생명을 얻고 동시에 사명을 얻었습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생명은 사명이다.
네.
그래서 제가 34살에 이제 선교지로 하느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나갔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네네.
네. 우리 사모님은요?
네.
네.
저희는 이제 오랜 그 불교와 우상 숭배하는 그런 집안이었는데요.
네.
중학교 1학년 때 보니까 오빠가 극적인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너무나 생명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저희 가정이 변화되었고, 저는 그때 오빠를 따라 교회를 갔는데 학생회가 아주 뜨거운 그런 시기였어요. 그래서 처음 듣는 그 복음의 메시지가 아, 내 인생을 걸어도 될 만한 그런 말씀이어가지고 와, 나 이제 주님 위해 살겠다.
네.
<laughs> 그런 마음을 이제 주님께서 부어주셨고, 그래서 평생 또 주님 위해서 사는 사모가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이렇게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청년 때 남편을 만나서 너무 감사했고 행복했고, 그래서 이제 또 직장 생활 하다가 남편 따라 선교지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아주 완전한 불교 집안, 그리고 5대째 기독교 집안 만나서 갈등 같은 거 없었나요?
뭐 갈등이 없으면 그건 비정상이 아니겠습니까? <laughs> 뭐 가정 중에 갈등은 많이 있었지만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나의 연약한 부분을 발견하고, 아, 왜 하나님이 배필자로
<laughs> 네, 네, 음,
삼아 주셨는가를 깨달은 거죠. 아, 나의 연약한 부분을 제 아내가 갖고 있고, 아내의 연약한 부분을 제가 갖고 있고, 그래서 서로 상호 보완해 가면서 품어주면서, 그래서 부부로 하나님이 이렇게 붙여주시지 않은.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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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결혼 생활도 그러니까 오래됐습니다.
그렇죠. 뭐 오래 살았네요.
네, 네.
한 30년.
30년.
<laughs>
30년 <laughs> 살았었으면 이제 자녀들도 있을 텐데요.
네네.
자녀들은 몇 명이나 있습니까?
네. 네. 아, 아들 하나 있고요.
네, 네.
지금 28살, 딸은 25살입니다.
네, 그러셨구만요.
네네. 네.
네, 아주 행복한 가정을 이제 상상을 해봅니다.
네.
비록 가정의 배경은 틀렸지만, 그러나 만날 때는 다 예수를 믿는 주님을 영접한 그런 상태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갈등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극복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지금 자녀들은 어디에 계시나요?
네. 그렇죠.
지금 서울에 둘 다 있습니다.
아, 서울에 둘 다 계시고요.
예, 예.
예.
음.
자, 그러면 이제 좀 사역 얘기 좀 한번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태국으로 선교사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태국으로 나가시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원래는 중국으로 갔고요.
네네.
2003년에 중국에 사명을 받고 갔는데 5년 정도 있다가 중국 공안에 경고받고 태국으로 2008년에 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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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재배치가 되었었네요. 그러니까 involuntary로 그 자기가 원하지 않게 그쪽에 비자 사정 혹은 중국 공안의 그 사정 때문에 그러니까 추방되는 거나 마찬가지죠.
네네네네. 예. 그렇죠. 이제 경고받고 옐로 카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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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받고 이제 태국으로 갔고, 사실은 이제 중국에 갈 때 뼈를 묻을 각오로 유서까지 쓰고 중국에 뼈를 묻겠다고 갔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것도 주님 앞에서 교만이더라고요.
네, 네, 네,
내 맘대로 어떻게 뼈를 묻고 싶은데 묻겠습니까?
네,
그래서 태국으로 와서 17년간 그곳에서 또 사역을 하게 된 거죠.
네. 그러니까 중국에서 맨 처음 사역한 것보다도 훨씬 3배나 넘는 기간 동안에 그 태국에서 사역을 하시게 되셨어요.
그렇죠.
네.
저도 뭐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네. 처음 태국으로 가셨을 때 그 당시 때 태국은 어떤 나라였는지 궁금하네요.
태국은 좀 변화가 좀 늦는다라고요.
네,
20년 전이나 10년 전이나 지금하고 별 이렇게 큰 변화가 없어요.
네, 네,
저는 이제 중국 가서 타문화를 겪으면서 좀 문화 충격을 받았는데 태국에 가서 중국에서 겪은 2배 이상을 또 문화 충격을 또 받은 거죠.
네, 네. 그렇죠.
많이 다르더라고요.
네.
태국이.
태국과 중국은 가까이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 지역적으로는 멀지 않지만 문화적 그리고 그 배경 그 히스토리 같은 역사는 많이 틀리죠.
많이 다르죠.
많이 틀리죠.
예, 예.
중국과 비교해서 태국은 제가 알기로는 아직까지 한 번도 외적의 침략을 받지 않은 그런 나라로 보통 사람들의 그 성품, 인품, 이라든지 태국에 대해서 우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그 관광을 간다든지 그런 거 하겠지만 태국에서 17년간 사시면서 어떤 사람, 어떤 나라인지 한번 좀 시청자들에게 교육적인 차원에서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네. 예, 예. 태국은 이제 미소의 나라고 친절하고 상냥하고 그리고 목소리가 작아요.
네. 음, 네, 네,
남을 배려하고 차 클렉션을 이걸 절대 거의 길거리에서 웬만해서는 누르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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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도둑이 없고 치안이 가장 안전된 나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태국에 살면서 살기는 참 좋은 나라다.
음,
사람들도 따뜻하고 정이 많고 그리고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음, 네,
근데 결국은 나중에 제가 알고 보니까 태국 사람들 이면에 그 좋은 일을 많이 해야 그 공덕을 많이 쌓아야 다음 생에 어떤 그런 좋은 것도 다시 태어나기 때문에 어떤 그런 두려움에 의해서 나쁜 짓을 많이 하면 이제 또 안 좋게 태어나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태국 사람들은 좀 그런 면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배려하고 선한 일을 많이 한다.
음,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그렇지만 중국 사람들하고 좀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다르고 예의가 있고 그렇지만 이제 그 사람들이 직접 다 자기가 다른 나쁜 말을 직접 못해요.
네, 음, 네, 아, 그렇군.
돌려서 얘기를 해야 돼요. 다른 사람을 배려하니까 내가 싫은 얘기를 직접 못해요.
네, 네,
그래서 이 삼자에게 얘기를 해서 그렇게 얘기를 하게 하고.
음. 뭐 그런 면에서 보면 일본 사람들의 그 관습하고도 상당히 많이
네네네네네.
비슷한 것이 있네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일본 사람하고 태국 사람하고 너무 같아요. 그리고 서로 좋아합니다.
그렇습니까? 아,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거는 일본에서 훈련받은 일본인 선교사가 태국에서 선교를 하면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다.
네. 네.
선교 전략 측면에서 너무 같아요.
네. 네. 네, 바로 이러한 그게 사시면서 느끼고 또 그 사람들을 본 그런 견지를 우리 선교사님과 혹은 선교 리더십들이 좀 많이 알면 좋겠어요.
그렇죠.
네.
네, 그런 기회들을 많이 좀 접하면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한국 선교사님들이 일본으로 많이 가는 추세에 있거든요.
네네네.
만약 일본이 좀 힘들다면 태국에 가서 그 사람들의 성품들을 좀 잘 이해하고 일본에 간다면 <laughs> 일본 선교가 더 많이 효과적으로 될 수 있지 않을까.
서로 상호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네요.
예, 예, 예.
예. 자, 일본 선교, 태국 선교 하시면서 어떤 선교 17년간 하셨으면 뭐 그래도 기반이 많이 잡혔을 것 같은데 어떤 사역을 하셨나요?
네네. 제가 사역 중에 가장 메인 사역은 이제 중국 대륙에서 선교사 후보생들, 지망생들을 뽑아서 태국 치앙마이에 1년간 집중 타문화 선교사 훈련을 사역을 해서 그 졸업식 때 중국계 지도자들을 초청해서 그 함께 이 졸업생들을 다른 나라 타문화 선교사로 파송하는 일을 지금까지 17년간 해왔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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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구만요.
네네.
사실 지금 말씀을 하시니까 그런데 지금 현재 그 중국의 이 기독교의 증가율은 상상 못하게 굉장히 팽창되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중국 내부에서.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하나의 그 선교적 전략적 차원에서 세계 선교라고 하는 그런 차원에서 중국 사람들의 그 많은 인원들을 잘 훈련시켜 가지고 타 국가로 타 문화권으로 보내서 사역을 한다면 굉장히 큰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싶은데 그 사역을 벌써 선두적으로 하셨네요.
예. 그렇죠. 뭐, 예, 예. 하여튼 처음에 부르심이 그거였기 때문에 제가 갔는데, 어쨌든 중국인들이 지금 전 세계에 다 퍼져 있는 상황이고, 예, 그리고 기독교인이 가장 많지만 타문화 선교사로서에서 나가 있는 숫자가 중국교회가 너무 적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모델이 필요한 거고, 건강한 선교사들이 나가서, 그리고 우리나라 선교사들이 지금 북한에 못 들어가고 무슬림 국가에서 많이 추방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한국 선교사 후속으로 지금 중국인 선교사들이 지금 그 나라 지역으로 저희 졸업생들이 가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중국 사람들이 지금 현재 뭐 전 세계에 많이 퍼져 있어요.
네네.
중국의 경제가 좀 성장할 그 당시 때는 더욱더 뭐 특별히 아프리카에는 뭐 거의 없는 나라에 중국 분들이 없는 데가 없을 정도로 그렇게 많이 퍼져 있거든요.
네. 네네.
그분들에게 크리스찬 미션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선교사들이 더욱더 많이 일어나면 참 좋겠다 생각이 되네요.
네네.
네.
우리 사모님, 네, 이렇게 마연숙 사모님이신데 아주 간증을 많이 가지고 계시고 또 나눌 얘기도 참 많다고 그렇게 얘기 들었습니다. 간단하게 잠깐 말씀을 해주시고 만약에 그 스토리가 더 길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서 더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하면 어떨까 생각하는데요.
네, 네,
아까 제가 본인 소개하신 것 마찬가지로 불교 가정에 자라나서 어릴 때 예수님을 믿고 기독교인이 되고 그 다음에 쭉 선교사님, 목사, 사모가 되기까지 원하셨는데 우리 왕 부장님과 이렇게 결혼해서 하시면서 태국 얘기?
음,
그러니까 같이 중국에도 가셨나요?
네, 같이 갔죠.
네, 네, 중국 그리고 태국에서의 간단한 사역 얘기 잠깐 들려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저희가 22년 전에 가족이 이제 함께 갔죠.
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2살 반, 그리고 5살 만으로 이렇게 됐을 때 아이들을 안고 이제 선교지에 갔는데 처음에 갔을 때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거의 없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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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니하오, 뭐 인사말, 그리고 시장 가서 살 수 뭐 있을 정도로 그 중국어를 했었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선교사님이 중국 사람들 이제 사랑하니까 많이 친구들도 집에 데려왔는데 처음에는 집에 데려오면 왔냐고 니하오 하고 이제 다른 말 다 못 알아듣고 이제 밥해서 먹이고 집에 갈 때 짜이찌엔 하면 이제 <laughs> 제가 할 수 있는 말이 다였거든요.
네, 예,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애들 키우고 사실 이제 언어가 통하지 않는 곳에서 좀 힘들었지만 어쨌든 네, 중국인들 사랑해서 또 열심히 또 중국어 했고 그러다가 이제 또 태국에 또 왔는데 사실 이제 이런 문화 적응하는 게 사실 쉽지 않지만 그런 과정들 겪으면서 또 중국인을 사랑하고 또 태국인을 사랑하는 마음들 주셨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계속 선교사 이제 훈련을 하면서 지냈는데 코로나 시기에 저희 선교사님이 이제 중국에서 학생들이 올 수가 없으니까 태국 선교도 좀 했으면 좋겠다.
네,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복음 카페를 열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대학생들 전도하는 그런 툴로 복음 카페를 열다가 사역을 하고 있었는데 계속 이제 선교사 훈련을 했고 작년에 이제 어느 날 카페에 손님들이 많이 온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래서 오늘 장사가 잘 되네. 그러고 있었는데 건장한 남자들이 많더라고요.
음,
그런데 그날 제가 이제 식사를 하고 이제 반납을 이렇게 했는데 그걸 이제 사진 찍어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저를 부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보니까 그분들이 이민국 경찰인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게 뭐 간단한 일이겠지 생각했는데 10명이나 찾아온 거예요, 경찰이.
음,
그래서 제가 경찰서에 가서 조서를 쓰고 바로 예, 경찰서 구치소에 들어가게 됐어요.
음, 네. 네.
그래서 딱 들어갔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 저도 놀랐고, 또 선교사님도 많이 놀랐지만, 선교사님이 딱 그러시더라고요.
음, 음,
제가 이제, 감옥에 딱 들어갔는데, 여기, 항동 경찰서였는데, 여기를 경찰서라, 항동 경찰서라 생각지 말고, 항동 기도원이라 생각하고, 여보 조금만 기다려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날, 감옥에 가게 됐죠.
네.
네. 그래서 첫날 또 딱 가니까 이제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음,
경찰서에. 그 감옥 안에 저 혼자 이제 밤을 지내게 되는데, 뭐 지저분하고 또 어둡고 감옥이라는 곳이 그렇잖아요.
음,
그런데, 주님이 저에게 감동을 주시더라고요. 내가 너와 함께하는 시간이다.
음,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그리고 나는 너를 위해 늘 좋은 것을 예비하는 하나님이다.
음,
네, 그래서 딱 혼자 있는데, 아, 좋은 시간이 되었구나. 나 혼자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면 되겠구나.
음,
그래서 이제, 혼자 딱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몰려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용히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 그렇게 가졌고, 그 다음날 이제 한 분이 이제 들어왔는데 소수민족, 태국의 소수민족인데 감옥에 들어왔어요.
네. 음,
그래서 보니까 어려운 일을 당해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그분에게 뭐가 필요할까 하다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수건도 건네주고 그러면서 이제 전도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주님이 저에게 감동을 주셔가지고 전하고 나니까 마음이 또 더 기쁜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그 다음날 들어온 분한테 또 전도를 하고 이제 경찰차를 타고 이렇게 이송될 때 경찰에게도 전도를 하고 그래서 4일 만에 또 풀려나게 됐어요.
네. 음, 음,
벌금만 내고.
네, 네.
그런데 나올 때 경찰이 그러더라고요. 누가 너를 신고했다.
음,
그럼 누가 신고했냐? 그랬더니 중국 비밀 경찰이 너를 신고해가지고 어쩔 수 없다.
음, 음,
이제 그래서 이제 어쨌든 벌금 내고 풀려났어요.
음,
그래서 할렐루야 그랬죠.
네.
근데 일주일 후에 다시 또 전화가 온 거예요.
음,
그래서 경찰서 뭐 사인 안 한 게 있나 하고 다시 갔는데 이번에 또 바로 또 구치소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네.
네, 두 번째 들어가셨네요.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치앙마이 경찰서, 더 큰 경찰서에 들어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미 중국 비밀 경찰에서 손을 쓴 거라 자기네들도 이제 태국 경찰, 이민국 경찰에서 이거를 잘 해결해 주려고 했는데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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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뇌물을 먹이고 일단은 저 때문에 문제가 된 게 아니라 선교사님을 이제 계속 중국에서 보고 있었기 때문에 너는 이제 추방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더 큰 경찰서에 갔으니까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거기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고 남자들을 다 뭐 죄수들이 울통 벗고 이렇게 팬티 같은 것만 입고 감금돼 있어서 아, 어떻게 하나 했는데 저는 이제 독방에 들어갔고 그 간수분이 너무 친절하게 또 잘 해주시고 간수뿐만 아니라 부인도 같이 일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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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서 세븐일레븐 가는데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라.
음, 음,
그리고 잘 또 돌봐주고 뭐 핸드폰도 특별히 사용할 수 있게 해주시고 나중에 분은 뭐 제 방에 아예 선을 연결을 <laughs> 해줘서 마음껏 쓰라고 해주고 뭐 간수가 저녁엔 기타 치고 노래도 하고 그래서 뭐지?
네. 음, 네. <laughs> 어,
<laughs> 정말 천국이다. 그냥 그렇게 네 하고 또 조용한 시간에 간수분에게 또 복음을 전하고 네 그래서 마지막에는 비행기를 타고 방콕 이민국 경찰서에 이제 또 감금이 됐죠.
음, 네. 음, 네. 아, 그렇습니까?
네네.
네.
근데 방콕은 이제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한 4, 500명 감금돼 있는데, 큰 방에 여자들이 이제 100명이 같이 타일 바닥에 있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쭉 누워 있는데 <laughs> 바닥에 뭐 깔지도 않고 타일 바닥에 더 지저분하고 사람들은 많고 이제 거기 보니까 미얀마, 라오스, 베트남 뭐 이런 데서 이제 태국에 일을 하러 왔다가 예, 여권이 없거나 뭐 워크 퍼밋이 없어서 추방되는 사람들이 이제 같이 있는 곳이에요.
음, 음, 네. 음,
근데 다 여잔데 저희 방에 다 여잔데 100명 중에 한 5명은 트랜스젠더가 돼가지고 이제 남자 같은 여자들 또 한 5명은 또 정신이 이상한 분들 뭐 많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근데 제가 딱 계속 해도 되나요? 아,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laughs> 제가 딱 그 방에 들어갔는데 얼굴이 까만 분이 와서 저한테 언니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보니까 이제 한국 분이 거예요.
네. 네.
그 언니 제 옆에 누우라고.
네.
그래서 저를 이렇게 또 돌봐주시더라고요.
네.
제가 이제 거기 갔는데 그날은 음식도 먹을 수가 없고 너무 이제 지저분하고 음식도 너무 안 좋고 근데 그분이 <laughs> 저를 돌봐준데 알고 보니까 그분이 마약사범으로 태국에서 이제 잡혀가지고 3년 반을 감옥 생활하고 이제 추방되기 위해서 그곳에 이제 와 있던 거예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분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가 삶의 여정을 또 같이 나누면서 제가 그분을 위해 기도해주고 네, 또 복음을 전했어요.
네. 음, 네.
근데 그분이 이제 그 감옥에서 어떻게 슬기로운 <laughs> 감옥 생활을 하는지 다 얘기해주고, 네네, 네, 네네, 네네,
네. 어, 아, 가르쳐 주었구만요. 그 슬기로운 감옥생활 그거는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하시고요. 지금 얘기를 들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방송하는 것이 지금 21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프로그램이거든요.
네네,
지금 아주 가슴이 뭉클하게 2000년 전으로 돌아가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었을 때의 그것과 아주 오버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서 사도행전을 쓰며 살았던 진짜 사도행전의 사람 주인공이었던 사도 바울과 지금 21세기에 우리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의 마연숙 선교사님과 상당히 오버랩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음,
빌립보 감옥에서 밤에 이렇게 찬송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이 큰 열려서 꼭이 열리는 그런 상황을 보는 듯한 그 감옥에서 조그만 유치장에서 이제 더 큰 곳으로 계속 옮겨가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놀라운 기회가 주어졌고, 그것이 곧 성령님이 우리 마 선교사님의 마음에 감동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지.
네, 네, 그렇죠.
사실 그 감옥 생활이 힘들잖아요.
네.
환경이 힘들고 여러 사람들도 다 지쳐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할 수 있다고 하는 그 용기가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들을 해나가고 계셨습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그 같이 계셨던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가장 감옥 생활을 슬기롭게 할 수 있다고 얘기하시던가요?
음. 아, 아, 네. 그러니까 빨래는 어떻게 하고, 화장실 사용은 어떻게 하고, 또, 이제 거기 있는, 그분이 이제 거기 있는 간수분들하고 또 이미 친해져가지고, 네, 이제 음식도 또 저를 위해서 준비를 해주고, 또 이제 미얀마에서 온 한 여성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이제 돌아가려면 돈을 또 내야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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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동남아에서 오신 분들은.
네, 네,
그래서 돈이 없어서 집을 돌아갈 수가 없는 그런 분이셨어요.
네,
그러니까 와가지고 이제 창녀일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갈 수가 없으니까 거기 안에서 좀 일을 하면서 돈을 모아야 된다 해가지고 그분한테 이제 마사지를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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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전도도 하고 싶고 그분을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감옥에서 또 마사지를 <laughs> 받았어요.
네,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밖에 조금 더 돈을 많이 해가지고 마사지 받으면서 그분에게 이제 또 복음을 전해줬죠.
네. 음,
왜냐면은 거기 가보니까 정말 그분들이 이런 삶의 현장에서 너무나 소망이 없고 또 천국의 소망도 없는 분들을 보니까 마음이 너무 복음을 더 전하고 싶은 마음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복음을 전하면서 막 마사지를 받으니까 그 마약 중독자, 그 마약 사범 그분이 깜짝 놀라면서 어머, 이 언니 좀 봐.
네. 예. 음.
얘들아, 선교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때를 얻던지 <laughs> 못 얻던지 전하는 거야.
어. <laughs> 네.
그러면서 아는 거 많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거기 또 옆에 있는 분들 정말 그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오직 복음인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또 옆에 계신 분들 또 이렇게 전했죠.
음.
네, 네.
네. 자, 그 감옥이 하나의 그 부흥의 하나의 그 장, 복음 전도의 하나의 그 place가 되어가지고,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성경에 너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한 그 말씀이 그 사실 현실적으로 이렇게 나타나는 그런 얘기들이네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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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또 계속해서 잠깐만 말씀을 더 해주십시오.
네. <laughs> 그래서 거기 이제 있는 동안에, 저 자신을 이렇게 돌아보니까 제 마음 안에 너무나 평안함이 있고, 그러면서 이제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네. 네. 네.
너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할지라도, 네. 음, 네.
그리고 내 몸은 가둘 수 있지만 내 마음과 주님을 향한 이 믿음은 가둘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참 감사하고, 네, 이런 또, 정말 어려운 분들을 보니까 복음의 열정이 더 타올라서 정말 남겨진 시간 동안에는 더 복음을 많이 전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음, 음, 음. 아, 네.
네,
지금 이제 그 감옥소 태국 방콕에 있었던 그 얘기까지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지금 우리 정해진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요.
네,
잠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계속해서 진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좀 더 공유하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방콕을 떠나서 지금 이제 제주도로 하나님께서 보내셨는데 제주도 사역, 그 이후의 사역들도 간단하게 좀 말씀을 나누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반갑습니다. 안녕히
네,
네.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21세기 사도행전을 쓰며 사는 사람들, 우리 마연숙 선교사님 왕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